네, 어떤 벡터를 미분한다 할 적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vector differentiation. 어떤 벡터 A가 있다고 하는데요. I 성분의 이제 AX, 그리고 이제 J 성분의 AY, 이제 K 성분의 AZ 이렇게 벡터가 있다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 벡터를 시간에 따라서 미분한다 <clears throat> 라고 하게 되면은 뭐 이거에 이제 dAX dt 플러스 이제 J component의 dAY dt 플러스 K의 dAZ dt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단지 여기서는 어떤 걸 가정을 하고 있냐면은 이 coordinate, 이 fixed coordinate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그 IJK라고 하는 요 X, Y, Z coordinate 자체가 움직이지 않는 이제 고정되어 있는 좌표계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죠. 그렇지만은 만약에 <clears throat> 좌표계도 시간에 따라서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지금 이러한 좌표계의 이동, 좌표계의 움직임, 이것도 이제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거는 지금 이 벡터 자체의 미분이고요. 이 coordinate 자체의 미분 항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 dj dt ay 플러스 dk dt az 이런 식으로 for a moving coordinate. 만약에 어떤 이제 그 coordinate 자체가 움직인다고 하면은 이런 그 coordinate에서의 시간 미분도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떤 그 벡터의 dot product, 그러니까 a.b 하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dadt dot b 플러스 a dot db dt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제 cross product다. 그러니까 a cross b로 이제 cross product가 나왔다고 할 적에도 이제 dadt cross b 플러스 a cross dbdt 이런 식으로 그 벡터의 미분이 이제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벡터의 미분인데 만약에 이제 coordinate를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 polar coordinate Polar coordinate를 <clears throat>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polar coordinate이 뭐냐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x, y라고 하는 이제 fixed coordinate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r 벡터가 있는데 이 r 벡터는 여기 세타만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polar coordinate는 어떻게 주어지냐면 지금 여기 r 방향, 요 r 방향에 대한 basis를 우리가 r 벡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세타는 지금 요 세타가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 다음에 R과 수직인 방향, 수직이어야만이 이제 basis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세타의 방향을 이쪽 방향으로 이제 정의를 합니다. 세타 방향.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벡터 이 <clears throat> x, y coordinate이 있고요. 여기서 r 세타 coordinate이 있는데 요 r 세타 coordinate를 우리가 이제 polar coordinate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한국말로 극좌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 지금 요 r 벡터는 원래 얘가 이제 i 방향의 x 플러스 j 방향의 y 이제 이런 component가 있었죠. Cartesian coordinate에서. 그렇지만은 요게 이제 polar coordinate로 가게 되면요. 얘가 r, r 요게 이렇게 쓰게 돼요. Polar coordinate. 그러면은 요 <clears throat> R 벡터, 요 R 벡터를 한번 볼까요? 요 R 벡터는 지금 이 I 방향으로는, I 방향으로라는 얘기는 그쪽 방향의 projection인데 R과 I 방향의 projection은 이제 코사인 세타죠. 그 다음에 Y 방향으로의 projection은 사인 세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타 coordinate는 세타 coordinate이 이제 이쪽 방향이잖아요. 이렇게. 얘가 이쪽 방향 이렇게 이게 세타의 이제 coordinate이 되는데 그 세타 coordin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 I 방향으로가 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J 방향으로는 예, 코사인 세타죠. 여기가 세타니까. 이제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그 우리가 이제 그 지금 위치는 이 polar coordinate에서 위치는 이런데 이제 V라고 하는 거는 이제 dr dt 이제 이게 속도죠. 위치를 속도로 미분, 시간으로 미분한 것이 속도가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r dot, 요 dot라고 하는 거는 여기 dr dt처럼 시간에 대한 미분을 dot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R만 있는 게 아니라 요 dr dt 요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요거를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요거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dr dt를 이제 한번 해보면 지금 여기 세타가 시간에 대한 함수로 주어져 있다고 하게 되면요. 얘가 이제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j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데 얘가 시간에 대한 미분이 있기 때문에 세타 dot가 하나 더 나오죠. 근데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플러스 j 코사인 세타는 뭐냐면은 바로 얘가 세타 hat이잖아요. 세타 방향. 이제 물론 이제 그 참고 삼아서 세타를 시간으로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세타 dot가 나오고 여기서 i 방향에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코사인도 이제 마이너스 사인이 되는데 마이너스 뺐으니까 플러스 j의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바로 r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세타 dot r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것을 가지고서 지금 V를 한번 여기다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V 같은 경우는 R 방향으로 R 플러스 R에다가 DRDT가 뭐냐면은 세타 dot 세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polar coordinate에서의 이제 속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가속도를 구한다고 하는 거는 요 dVdt 이렇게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R2 dot R, 그러니까 시간으로 두 번 미분한 거죠. 플러스 R dot dr dt. 예, 그 다음에 플러스 R dot 세타 dot 세타 플러스 R 세타 2 dot 세타 플러스 R 세타 dot d 세타 dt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R2 dot 이제 R에 대한 component를 써보면 이게 지금 그 DRDT가 뭐냐면 얘가 이제 세타 dot 세타고요. 여기 d 세타 dt가 마이너스 세타 dot R인 거죠. 그래서 R에 대한 걸로 이제 묶어보면은 이 마이너스 R 세타 dot의 제곱 R 방향으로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세타 방향으로는 이 R dot 세타 dot가 이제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플러스 R 세타 2 dot 세타 요 방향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지금 이 R 방향, 이 radial 방향으로 지금 이쪽 radial 방향으로 해서 지금 가속도가 있는데 이 마이너스 R 세타 dot 제곱이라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지금 얘가 이제 구심력에 해당되는 거예요. 구심 가속도. 이 중심 방향으로 지금 오고 있는 가속도가 되는 거죠. 요 마이너스 이쪽 방향으로 해서 얘가 이쪽으로 돌아가는 이 각속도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 구심 가속도가 생겨납니다.
그 다음에 요 R, 그 R의 세타 2 dot는 사실은 이제 그 이쪽에 각 가속도죠. 이쪽 이 회전 방향으로 해서 각 가속도가 되는데 요거는 뭐냐? 요것도 일종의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의 어떤 힘이라는 거죠. 어떤 힘. 나중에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코리올리 힘을 이제 얘기해주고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그 뒷부분에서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